안녕하십니까. 칠월 일일 비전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일할 영혼구원과 십이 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안녕하세요. 저는 샌프란시스코 지역에서 목회하는 성순환 목사입니다. 이번 칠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때가 급하니 기도하고 전도하라는 주제를 가지고 웨슬리 부흥성회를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와 동참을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팔십사 주년을 맞이하는 논산성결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빕니다. 뵐 때까지 안녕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교회 창립 팔십사 주년 기념 전교인 수련회 웨슬리 기도 부흥회가 칠월 팔일 다음 주일부터 십일일 수요일까지 미국 샘솟는 교회 성순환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비전홀에서 진행됩니다. 때가 급하니 기도하고 전도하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부흥회는 주일 낮 예배와 저녁 예배, 그리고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새벽 다섯 시와 저녁 일곱 시 총 아홉 번의 집회가 있습니다. 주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이 임할 이번 부흥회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지난 육 개월을 신실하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이어지는 날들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은혜를 기대하며 감사하는 복된 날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웨슬리 기도 부흥회와 교육부서 청년 공동체의 여름 수련회를 기도로 준비하는 총력 새벽 기도회가 새벽 다섯 시 카도시 채플에서 진행됩니다. 함께 기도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세교회가 은혜 가운데 한 학기를 보내고 여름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름철 건강 유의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가을 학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기도로 섬김으로 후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충남 지방의 교회학교 연합회 예능대회에서 윤영교회 김명 어린이가 유년부 글짓기 부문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업장 이전 소식입니다. 이번 주 성경 통독하신 분들입니다. 입원하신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입니다. 다음 주 식당 봉사입니다. 이상 칠월 일일 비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